옛날 동화에 보면 아들의 깨달음이라는 동화가 있습니다. 아들의 깨달음. 어느 부잣집 아들이 친구 사귀는 것을 너무 좋아해서 매일매일 흥청망청 돈을 쓰며 친구들과 놉니다. 당연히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들 주변에는 친구들이 늘 구름같이 모여듭니다. 아들은 그리고 늘 친구가 최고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이런 모습을 지켜보는 아버지의 마음은 얼마나 답답할까. 아들의 미래가 걱정이 되어서 아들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하게 됩니다. 친구들에게 내가 사람을 죽였다고 하고 과연 너를 숨겨주는지 우리 한번 시험해 보는 게 어떨까라고 아들에게 제안을 합니다. 아들은 아버지의 이런 제안이 좀 황당하고 웃겼지만 아버지에게 내 친구들이 얼마나 의리 있는지를 보여주고 증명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버지 말대로 아버지 한번 해볼게요. 우리 친구들이 얼마나 의리 있는지 아버지한테 한번 보여드릴게요. 라는 마음으로 죽은 돼지 시체를 사람처럼 꾸며서 지게에 지고 친구들을 찾아가기 시작을 합니다. 매일 만나서 같이 술 먹고 매일 만나서 같이 놀던 그 가장 친, 친한 친구를 먼저 찾아간 아들, 단번에 외면을 당합니다. 두 번째 친구에도 외면을 당하고 세 번째 친구, 네 번째 친구에게도 외면을 당합니다. 여보게, 내가 사정이 좀 급해서, 내가 사정이 좀 급해서 이렇게 되었네. 아들은 친구의 손을 붙들고 간곡하게 부탁합니다. 그러나 이번에도 친구는 아들의 손을 매섭게 뿌리칩니다. 아니, 내가 왜 그런 일에 휘말려야 돼? 내가 왜 그런 일을 해야 돼? 자네 일에 나까지 끼어들게 하지 마. 나까지 의심받게 하지 말라고. 아들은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옛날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힘들 때 친구가 진짜 친구다. 어려울 때 도와주는 친구가 진짜 친구다. 그래서 힘든 시기는 진짜 친구와 가짜 친구를 구분해 준다. 사실 우리에게도 친구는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친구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함께 해준 친구들은 시간이 많이 흘러도 늘 우리의 마음에 남아 있습니다. 두고두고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때 그 친구는 뭐해? 그 왜 정봉이 요만할 때 감기는 걸렸는데 약 살 돈도 없어가지고 여기저기 돈 끌어 다닐 때, 아이, 그 왜 당신 고향 친구 있잖아. 서울 같이 올라온 친구. 음, 근데 갑자기 찾아와가지고 당신하고 소주 한잔 했나? 음, 참 눈치도 없는 사람이다 했지. 없는 살림에 손님이 웬 말이야. 아유.
그랬는데 그 친구가 가면서 정봉이 정환이 만난 거 사주이소 하면서 오만 원 몰래 주고 가더라. 자기도 하루 벌어먹고 살면서. 참, 그때 오만 원이면 아이고, 그때 그 친구가 내 눈엔 하느님 같더라. 구세주. 그런 친구나 찾아. 엄한 친구 찾아서 상처받지 말고. 응? 전화해 보라고.
가가 가다. 가가 가라고.
우리에게도 이런 친구 있을까요? 시간이 많이 지나도 생각나는 친구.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은 어떤 친구가 지금 생각이 나나요? 오늘 본문의 바울도 가장 힘들었을 때 도와주었던 그런 친구와도 같은 교회에게 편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삼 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내가 아멘.
아멘.
사울은, 바울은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니, 늘 바울의 입에는 감사가 붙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우리에게 범사에 감사하라고 가르쳐 주기도 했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가르쳐 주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우리에게만 그렇게 감사하라고 가르쳐 줬던 것이 아니라 정말 그의 입에는 늘 감사가 달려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늘 보내는 편지들마다 맨 앞에 감사가 넘쳐납니다. 로마서를 쓸 때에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에베소서를 쓸 때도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고린도전서를 보낼 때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 앞에 감사하노니. 옆에 있는 엄마 아빠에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엄마 아빠 감사해요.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우리 아이들에게 인사합니다. 그럼에도 고마워. 옆에 분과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올 한 해도 감사합니다.
올 한 해도 감사합니다.
올 한 해도 고맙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감사는 다른 본문, 다른 서신의 감사와는 조금 다른 느낌의 감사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삼 절을 보시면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그냥 감사한 정도가 아니라 생각할 때마다 감사가 나온다는 겁니다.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왜 이렇게 바울이 오늘 애틋한 걸까?
빌립보서를 쓸 당시 바울은 로마 감옥에 있었습니다. 빌립보에서 목회를 잘 마무리하고 빌립보를 떠났던 바울이 지금은 로마 감옥에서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빌립보 교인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제가 충주에서 목회를 잘 마치고 다른 곳으로 떠났는데 제가 그 떠난 그곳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소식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전해진다면 마음이 어떠실까? 자신을 사랑으로 목양했던 그 바울이 로마에서 감옥에 갇혀 있다는 소식을 듣고 빌립보 교인들은 마음이 아파서 마음을 모으기 시작을 합니다. 위문품과 헌금을 준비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을 바울에게 전해주어야 하는데 이 일이 만만치 않습니다. 모으는 일도 어려운 일이지만 전하는 일도 쉽지 않습니다. 요즘 우리 구역에서 선교사님들과 결연을 맺어서 구역마다 선교사님들에게 전할 사랑의 선물을 모으기는 하는데 거기까지 보내는 게 비용도 많이 들고 쉽지가 않습니다. 요즘도 이렇게 선물을 모아서 전달하는 게 쉽지 않은데 이 당시는 얼마나 더 힘들고 어려웠을까? 이걸 어떻게 전해야 할까? 빌립보에서 로마까지 무려 천팔백 킬로미터입니다. 걸어서 사십 일을 가야 하는 거리입니다. 그렇다고 안 갈 수도 없고 결국 고민을 하다가 늘 충성스러웠던, 늘 충성스러웠던 종 에바브로디도에게 이 일을 맡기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이 먼 거리를 바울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를 가지고 그 준비해준 물건과 헌금을 가지고 천팔백 킬로미터를 걸어가게 됩니다. 다행히 로마에 잘 도착한 에바브로디도. 하지만 사십 일을 그렇게 밤낮 없이 걸었는 게 너무 힘들었던지 그는 도착하자마자 쓰러지고 중병에 걸립니다. 이런 선교 헌금을 받은 바울, 이렇게 힘들게 전해준 선교 헌금을 받은 바울, 마음이 얼마나 감사할까. 내가 가장 힘들 때 가장 귀한 헌금과 위문품을 보내준 빌립보, 그 교회에도 얼마나 감사할까요? 그 먼 거리를 죽음을 무릅쓰고 달려온 에바브로디도와 그것을 모으기 위해 그 힘든 상황에서도 마음을 모아준 빌립보 교인들 얼마나 고마울까. 그래서 삼 절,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다 보면 누구나 힘들 때 있습니다. 앞에 보았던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에 나왔던 것처럼 아들이 아픈데 병원비가 없을 때, 집에 쌀이 똑 떨어져서 저녁이 먹을 양식이 없을 때, 집까지 갈 차비가 없을 때, 월말에 집세 내지 못해서 당장 쫓겨나야 할 때, 추운 겨울에 연탄이 똑 떨어져서 냉골에 잠들어야 했을 때 도와주었던 그분들, 아마 우리 자녀들은 지금 무슨 소리 하고 있는지 전혀 이해하지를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 자녀들도 힘들 때 참 많이 있습니다. 공부는 하는데 성적이 오르지 않을 때, 이번에 성적표 받아왔는데 엉망이라서 엄마 아빠한테 아직도 보여주지 못하고 있을 때, 학교가 가기 싫을 때, 키가 안 커서 이성 친구가 없어서 친구들과 싸워서 앞으로 내가 뭘 해야 될지 몰라서 하고 싶은 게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서 어른들은 너희가 뭐가 힘든 게 있어라고 이야기하지만 우리 친구들도 힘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때 누군가 그 먼 길을 뚫고 찾아와서 나를 도와준다면 얼마나 고마울까요? 그때 내가 밤잠 못 들고 힘들어할 때 나를 잊지 않고 누군가 기도해주고 있다면, 그때 누군가가 자신들의 마음을 모아서 위문품과 편지와 헌금으로 위로해 준다면 얼마나 고맙고 감사할까? 그 고마움을 평생 잊을 수 있을까요? 오늘 바울처럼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되고요. 생각할 때마다 빌립보 교회를 위해서 바울은 항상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사 절의 말씀 같이 읽습니다. 사 절입니다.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간구. 아멘.
아멘.
이 빌립보 교회의 사랑이 너무나도 고마웠던 바울, 지금 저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천팔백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는 로마에 와 있는 바울이 그 고마운 빌립보 교회를 위해서 해줄 수 있는 것, 그나마 지금 조금 자유로운 감옥의 형태입니다. 그래도 편지도 주고받을 수 있는 로마의 조금 자유로운 감옥의 형태이지만 그래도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이 지금 빌립보 교회를 위해서 해줄 수 있는 게, 그 고마움 때문에 해줄 수 있는 게 무엇이냐? 사 절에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하고 간구하고 또 간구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개역성경에서 간구, 데이시스로 번역된 이 말이 여기서 두 번이나 반복이 되고 있는 겁니다. 간구하고 또 간구하고. 그런데 이 기도는 일반적인 기도를 뜻하는 프로세우케라는 단어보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하는 기도, 청원 기도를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어느 정도 구체적이냐? 바울이, 바울 자신이 빌립보 교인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불러가면서 그들을 위해서 청원 기도 드리고 있는 그 모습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기쁨으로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간구하고 또 간구하고 있다는 것을 밝히고 있는 말씀입니다. 바울은 기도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루 최소 세 번을 기도를 하는데 정해진 시간마다 기도를 합니다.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정해진 시간마다 하나님 앞에서 빌립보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기도하고 또 기도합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빌립보 교인들 한 명 한 명 이름을 기억하면서 그 이름을 불러가면서 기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침에도 점심에도 저녁에도 기도할 때마다 의무적으로가 아닌 기쁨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정말 고마우면 어떻게 하나요? 내가 정말 고마운데 갚을 길이 없으면 어떻게 하시나요? 목회자들도 그럴 때가 참 많습니다. 때로는 목회를 하다 보면 분에 넘치는 대접을 받습니다. 그럴 만한 자격도 없는데 우리 성도님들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저희를 대접해 주십니다. 그런데 저희는 갚을 길이 없습니다. 저는 그만큼 돌려드릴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니 할 수 있는 방법은 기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갚아달라고, 그 은혜 채워달라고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사 장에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 몸 불편한 자들, 저는 자들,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너희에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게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이번 우리 충일교회는 착한 교회 챌린지를 통해서 이웃교회를 품고 섬기려고 합니다. 물론 지금까지도 그 일을 계속 감당해 오고 있습니다. 지금 미자립교회 우리 부장님이 기도도 해주셨는데 매년 우리 충일교회가 정기적으로 돕고 있는 미자립교회 기관이 열두 곳입니다. 그 외에도 우리 성도님들의 목적 헌금으로 긴급하게 또는 특별하게 일 년에 세네 교회를 우리가 또 지원해주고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소위교회도 우리가 돕고 있는 교회 중에 한 군데입니다. 근데 이번에도 어떻게든 또 도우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교회들은 오늘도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을까요? 누구를 위해서 간구하고 또 간구하고 있을까요? 우리 교회의 섬김을 받고 있는 이 교회들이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감사의 기도를 드릴 때마다 누구의 이름을 올려드리면서 감사하고 있을까요? 우리 충일교회는 우리의 기도만으로 세워져 가고 있는 것일까요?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충일교회는 우리의 노력만으로 이렇게 든든히 세워져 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도움을 받고 있는 수많은 미자립 교회 목회자들과 교인들의 기도, 우리의 후원과 우리의 지원을 받고 있는 수많은 선교사님들의 기도, 우리의 사랑의 쌀로 섬김을 받고 있는 수많은 이웃들의 감사와 기도를 통해서 우리 충일교회가 오늘까지 이렇게 든든히 세워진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이후에 우리 주변 어려운 교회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농촌에는 이제 교회에 아까 전에 이야기하는 것처럼 어르신들밖에 안 남았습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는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코로나 이전부터 시작된 문제입니다. 그런데 코로나를 거치면서 이제 그 문제가 너무나 심각해졌습니다. 목회 데이터 연구소의 조사에 따르면 현재 농촌교회의 칠십 퍼센트는 삼십 명, 서른 명 이하의 교회들입니다. 거기다가 연령대는 육십 대 이상이 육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충일교회 착한 교회 챌린지를 통해서 이번에 더 많은 교회를 섬기려고 합니다. 지금 돕고 있는 교회들 가운데서도 더 지원이 필요한 교회를 찾아서 돕게 될 것이고, 또 지금까지 돕지 못했던 또 교회들 가운데도 도움이 필요한 교회를 찾아서 우리 기관과 함께 매칭을 해서 또 함께 도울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올 한 해 우리 충일교회를 향한 기도가 얼마나 더 많아질까요? 창립 오십 주년을 맞이한 올 한 해 우리가 섬기는 이 교회들이 우리 충일교회를 위해서 항상 기도하고 간구할 때마다 우리 충일교회 이름을 올려드리며 감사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충일교회를 얼마나 더 기뻐하시고 얼마나 더 많은 은혜를 부어주실까요? 그래서 어제 말씀이 딱 기억이 나는 겁니다. 이것이 곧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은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아멘. 우리가 이렇게 많은 교회들을 돕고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의 앞에서 그 기도가 더욱더 풍성해지고 감사함이 더욱더 많아짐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충일교회 오십 주년을 맞이한 우리 충일교회에게 더 많은 착한 일을 하라고, 더 많은 은혜를 베풀라고 하나님께서 올 한 해 더 풍성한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가끔 돕다 보면 우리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저런 교회도 도와야 되나? 저런 교회도 도와줘야 되나? 우리가 굳이 저런 교회까지 도와줄 필요가 있나? 성도도 몇 명 없고 교회도 유지하기 힘들 것 같고, 차라리 될 만한 교회를 찾아서 도와주는 게 맞지 않을까? 차라리 시골에 몇 명 없는 교회 말고 정말 발전 가능성 있는 교회 도와주는 게 맞지 않을까? 맞습니다. 그것도 합리적으로 생각해 보면 맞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를 않습니다. 육 절의 말씀 같이 읽습니다. 육 절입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너희 안에서 아멘.
아멘.
사실 지금 사도 바울에게 위문품과 이 헌금을 후원금을 보내고 있는 빌립보 교회, 되게 좋은 분위기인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평안하지가 않습니다. 처음에는 사도 바울도 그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 후원금을 전하러 온 이 에바브로디도가 나중에 중병에서 회복되고 다 나은 이후에 빌립보 교회 상황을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바울 선생님, 지금 교회가 너무 심각합니다. 지금 빌립보 교회 안에 갈등이 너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교회 안에 있는 내분이 자꾸 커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칫 교회가 갈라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선생님. 사실 이 빌립보서는 바울이 단순히 위문품을 받고 후원금을 받아서 기쁜 마음으로 보내는 편지가 아니었습니다. 이를 이렇게 나를 생각하며 보내준 그 선물보다 선물이 너무 고맙고 감사하며 보낸 편지이기도 맞지만 조금 더 읽어 내려가다 보면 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빌립보 교회, 서로 나누어지고 있는 빌립보 교회를 향한, 향한 바울의 마음과 바울의 권면이 가득 담겨 있는 말씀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날 우리 이한솔 목사님이 빌립보서 이 장을 설교했습니다. 못 들으신 분은 다시 보기 가능하십니다. 거기에 보면 빌립보서 이 장 예수님의 자기 비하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적어 내려갑니다. 그 낮아짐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그 예수님처럼 낮아짐, 자기 비하를 기억해서 서로 낮아져서 그래서 서로 하나 되라고 편지를 보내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렇게 문제가 많은 교회, 서로 다툼이 있는 교회, 갈라지려고 하는 교회, 이 빌립보 교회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내부적으로 갈등은 점점 심해지고 서로 옳다고 주장을 하고 내분이 일어나고 유오디아와 순두게 권사회장과 여전도 회장이 싸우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향한 희망을 내려놓지 않습니다. 왜요? 이렇게 심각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향한 희망을 내려놓지 않는 이유, 그게 육 절이라는 겁니다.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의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우리의 눈으로 볼 때는 형편없는 교회일지 모릅니다. 우리의 눈으로 볼 때는 교인이 몇 명 안 되는 교회일지도 모릅니다. 저 설문의 데이터로 볼 때는 앞으로 희망이 없는 교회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교회는 주님의 몸된 교회라는 겁니다. 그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사신 교회라는 겁니다. 우리가 돕기로 작정한 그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가 모퉁이 돌 된 하나님의 교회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완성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완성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힘으로 그 교회를 세우는 게 아닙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내 교회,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가 세우십니다. 우리는 그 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에 작게 쓰임받을 뿐입니다. 교회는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완성하십니다. 우리는 이번에 이 착한 교회 챌린지를 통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에 영광스럽게 사용될 뿐입니다. 교회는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반드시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확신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심으라고 주신 그 은혜의 씨앗만 하나하나 정성껏 심어나가면 된다는 겁니다. 우리 충일교회 올해 얼마나 더 큰 은혜를 주시려고 이렇게 많이 심게 만드시는 걸까요? 우리 충일교회 올해 도대체 얼마나 많이 거두게 하시려고 이렇게 많은 종자씨를 뿌리게 하시는 걸까요? 교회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진심으로 돕는 진정한 친구가 되어서 저들이 기도할 때마다 충일교회 이름이 하나님 앞에 불려지고, 저들이 감사할 때마다 충일교회 이름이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올려짐으로 말미암아 우리 충일교회가 하나님 앞에 더 많이, 더 아름답게 그렇게 기억되는 아름다운 충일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